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대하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 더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습도가 높아서 좀 꿉꿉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서 기분을 계속 환기시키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저는 보니까 오늘 새벽부터 든 생각인데 진짜 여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새벽에 오시는 분들도 옷이 다 이쁜 옷이에요. 왜 겨울에는 검정색 아니면 흰색이거든요. 근데 오늘 새벽에도 보니까 아주 아름다운 옷들을, 형형색색의 옷들을 입고 오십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되게 꽃 같으세요. 아주 아름다운 색깔들로 지금 함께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좋아하는 것들로 생각을 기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생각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음성들이 있거든요. 항상 침울해져 있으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음성을 들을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노력을 하셔야 돼요. 꿉꿉하고 찝찝하고 덥고 습해서 여러분들이 좀 처질 수 있는데 항상 밝게 웃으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미국의 한 주의 신문에 나란히 실린 열세 살 난 두 소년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한 소년은 그 지방의 철자 맞추기 대회에서 우승을 해서 미국 주가 경험하는 그 결승전에, 전국적인 결승전에 출전한다는 기사였고, 또 다른 소년은 살인죄로 체포되어서 변호사들과 형사상 기소에 대해서 걱정해야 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열세 살의 각기 다른 극과 극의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한쪽은 많은 사람들의 박수를 받는 자리에, 그리고 한쪽은 많은 사람들의 질책을 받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 소년 둘이 쌍둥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같은 환경이 주어졌고 같은 부모 밑에서 자랐는데 한 소년은 부모의 자랑거리가 되었고 다른 소년은 살인자로 부모의 근심거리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한 부모 밑에서 보통 같은 환경을 가지고 같은 삶의 내용을 가지게 되는데 정반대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죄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그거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 알려주는 그 죄에 대해서 다른 태도를 가짐으로써 서로 다른 선택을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도 이 쌍둥이와 같은 이야기를 봅니다. 가인과 아벨이지요. 아벨은 하나님께서 받을 만한, 받으실 만한 희생을 드렸고 가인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음을 고치고 돌아오면 그를 용납하시겠다고 기회를 주십니다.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분명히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반항하며 오히려 아벨을 죽이는 선택을 합니다. 선택의 갈림길에 섰을 때 우리는 어느 길로 가야 합니까? 아벨의 순종의 길입니까? 아니면 가인의 불순종의 길입니까? 당연히 순종의 길을 택해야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 본문에는 불순종의 길을 계속해서 택한 사람을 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아하스입니다. 아하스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사로잡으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의 뜻과는 다르게 계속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고 온갖 악한 일들을 행한 왕이었습니다. 이 아하스 앞에는 굉장히 좋은 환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말년에 교만하여졌던 아하스의 조부인 웃시야 왕도 성경을 보면 블레셋의 여러 성들을 점령하고 도시를 건축했으며 예루살렘 성벽을 튼튼히 하고 농사를 좋아해서 농사를 장려하고 군대를 정비했습니다. 많은 일들을 굉장히 잘 수행했기 때문에, 그리고 나라가 부강해졌기 때문에 교만하여졌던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아버지였던 요담은 어떻게 합니까? 요담은 웃시야의 안 좋은 부분을 빼고 좋은 부분만을 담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오벨 성벽을 건축하고 견고한 진영과 망대들을 건축해서 나라가 굉장히 부강해지고 암몬 자손들에게 조공을 받고 있는 데까지 나아갔습니다. 나라가 굉장히 부강해진 것이지요. 이제 다른 데는 손볼 것이 없습니다. 여호와의 전까지 이렇게 수축을 했으니 이제 하나님을 잘 믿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부국강병을 이루고 성전도 보수하고 하나님만을 잘 따르며 된, 잘 따르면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은 굉장히 오랜만의 일입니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 이후로 좀처럼 찾아보기 힘들었던 그런 부국강병의 시대를 이룬 것이지요. 아주 훌륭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런데 아하스는 이 선한 일을 힘있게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악한 것들에 빠지는 위기로 바꿔버립니다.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이것들 중에 하나만 해도 하나님께 꾸지람을 받을 텐데 이건 무슨 악한 일을 종합 선물 세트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열심인지 모르겠죠, 여러분? 악한 일을 하는데 이렇게나 열심을 내서 하는, 선한 일을 하기에도 부족한 시간과 열정을 악한 일을 하는데 이렇게 열심을 내면서 다니다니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어, 지난주에 저희가 성경 암송 퀴즈 대회를 했습니다. 기억나시지요? 기억이 벌써 안 나시는군요. 그 퀴즈 마지막에 어떤 내, 마지, 어떤 퀴즈가 있었냐면요. 그 제가 맞히면 상대방의 그 점수를 뺏어오는 퀴즈가 있었습니다. 내가 백 점을 상대방에게서 뺏어오면 어떻게 되지요? 그 점수 격차가? 저는 백 점이 올라가고 그쪽은 백 점이 떨어지기 때문에 점수 격차가 이백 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백 점짜리 문제인데 그 점수의 값어치는 이백 점이 되는 거예요. 만약 삼백 점짜리 문제가 있었다면 육백 점이라는 엄청 커다란 점수 차이가 나게 됩니다. 지금 아하스가 벌린 일들이 그렇습니다. 헛된 것들을 쫓느라 선한 일들을 못한 것이지요. 헛된 것들을 쫓는 데에서 마이너스 백 점, 그리고 선한 일을 못하는 것에 대해서 마이너스 백 점이 되는 것입니다. 바알과 몰렉과 산당에서 푸른 나무 그늘에서 제사하느라, 여기서 마이너스 백 점이 됐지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거기에서 또 마이너스 백 점이 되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것을 넘어서서 악한 것으로 갑절의 죄를 짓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아하스를 돌이키시기 위해서 매를 드시는데 아람과 이스라엘을 들어서 치십니다. 성경을 보면 웃시야와 요담을 거쳐서 몇 대에 걸쳐서 그렇게 열심히 세워졌던, 그렇게 부강했던 나라가 한순간에 흩어지는 것을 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요담의 시대 때 백성들은 어떻게 했다고 성경에 기록됐나요? 이십칠 장을 보면 요담의 시대 때 백성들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담의 시대 때 백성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물질적으로는 잘 살았어요. 외세 침략도 없었습니다. 이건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께서 요담 한 사람, 그 사람으로 인해서 심판을 유보해 주신 것이지요. 요담으로 인해서 그의 백성들이 복을 받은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계속해서 이런 일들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으로 인해서 다윗이 너희 앞에 켜둔 등불이다. 다윗으로 인하여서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심판을 유보해 주십니다. 그들이 죄를 지었지만 그 죄에 대한 값을 치르지 않고 다윗을 통해서 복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분명히 생각해야 될 것이 구원의 문제와는 별개입니다. 우리 개신교는 개인 구원이에요. 내가 잘 믿는다고 해서 우리 가정 전체가 구원을 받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복의 경우와는 조금 다릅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요담의 경우와 같이 요담 그 시대 때 백성들은 여전히 부패했습니다. 그들은 아직 회복되지 않았고 치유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요담이 하나님 앞에 제대로 바르게 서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요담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백성들은 부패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받아야 할 죄에 대한 그 부패에 대한 심판을 받지 않은 것이지요. 그런데 이제는 선한 왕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악한 왕이 등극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하나님의 진노를 막아줄 방패가 없는 것이지요. 요담으로 인해서 그 심판이 유보되고 있었는데 아하스가 왕이 되니까 이제 백성들의 삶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날아가 버립니다. 본문 오 절에 보니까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그 많은 무리 정도가 아니라 심히 많은 무리라고 한 것은 정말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라라는 것에 가장 큰 힘을 차지하는 부분은 누구입니까? 국민, 백성입니다. 그런데 이 아람이 와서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아 가니까 국력이 자연히 쇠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우상 숭배자들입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에게도 패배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지요. 나라가 이미 다메섹으로 많이 끌려가 버렸기 때문에 약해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온 이스라엘은 크게 살육했다고 돼 있습니다. 이게 많은 무리가 아닌 엄청나게 큰, 그냥 살육이 아니라 엄청나게 큰 살육이 벌어졌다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보니까 그 피해가 얼마나 막대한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왕자와 국내 대신과 총리 대신, 아주 요직에 있는 사람들이지요. 이 모든 사람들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의 막대한 피해를 입은 것이지요.
여기서 이스라엘이 그치지 않고 유다에서 십이만 명을 사로잡아서 사마리아로 데려가려 합니다. 노예로 삼으려는 것이지요. 나라의 뿌리가 뽑힐 만한 징벌 앞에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손만을 바라볼 뿐이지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이런데 그때 당시 이 고통을 받는 사로잡혀가는 사람들의 생각은 어떠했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바라봐야지라고 생각할 법한데 아하스는 이때라도 하나님께 엎드려야 됐는데 엎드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그루터기를 남기시고자 선지자 오뎃을 통해서 돌려줍니다. 팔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북이스라엘 가운데 일어난 일이 기록됩니다. 오뎃 선지자의 말을 들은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이 일어나서 하나님께 더 이상 범죄하지 말자고 호소합니다. 어제의 본문하고는 약간 좀 다르죠. 어제는 유다 자손이 호소하고 유다가 호소하고 에브라임, 즉 요셉이 듣는 위치에 있었는데 이제는 조금 바뀐 것 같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남유다보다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듣는 그런 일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 여리고에 이르러 유다에게 이 십이만 명을 돌려줍니다. 이것은 누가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런데 십육 절을 바로 보십시오. 십육 절을 보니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돌아온 십이만 명의 사람이 그 입을 가만히 두었을까요? 자신들이 경험했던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뎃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영영 보지 못했을 것 같은 그 사람들이 옆에 돌아와서 자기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격스러운 말들을 나눕니다. 이 십이만 명의 파급 효과는 대단했을 것입니다. 모든 백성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하스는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십칠 절에 보니 에돔 사람이 쳐들어옵니다. 십팔 절에 보니 블레셋이 침노합니다. 심지어 이십 절에 앗수르는 도착해 보니까 유다가 너무 형편없는 거예요. 그래서 도우러 왔다가 오히려 유다를 공격합니다.
이건 통상의 국가적인 규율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이런 일을 하면 당연히 주변 나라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게 되겠죠. 다른 나라들로부터 침략의 빌미를 줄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유다의 상황은 국가적으로 굉장히 낮아져 있는 상황이에요. 에돔 사람도 그렇고요. 블레셋이 분명 조부 때는 그 블레셋을 쳐서 그곳에 성을 쌓을 만큼 블레셋을 점령했는데 이제 그 블레셋이 쳐들어올 만큼 이 유다란 나라가 굉장히 약해진 것입니다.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나요? 유다를 낮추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낮추셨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국가라는 이런 위치를, 지위를 유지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 국가라는 지위를 굉장히 낮춰놓은 이 상태에서 왜 물리적으로 사람이 낮아지면 마음도 겸손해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런데 아하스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제 정신을 차릴 만도 한데 이십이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서. 이십삼 절부터 보니까 입에 담기 어려운 이런 범죄들을 저지릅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것으로도 모자라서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짓밟고 불태우고 그 성전 문을 닫아버립니다. 이 아하스는 자기뿐만 아니라 온 유다를 타락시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도록 성전을 닫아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하스가 행하, 행했던 것을 반면교사 삼는다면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냥 선을 행하면 플러스 이십 점이 되, 이백 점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을 행할, 행할 동안에 악을 행할 수가 없거든요. 여기도 이제 어제 저녁에 봤던 얼굴들이 보이는데, 여러분 어제 저녁에 끝나고 집에 가셔서 뭐 하셨어요? 피곤하니까 자죠? 그리고 일어나서 뭐 하셔요? 새벽 예배 오셨어요. 그러면 다른 걸 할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게 선한 일을 하게 되면 악한 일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럴 기회도 없고 점차 악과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경건 생활이 훈련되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멀어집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요담과 같은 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선한 것에 더욱 열심을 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을 복주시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 할 때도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섬기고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복받게 해주세요. 그의 심판을 유보시켜 주시고 그의 아픔을 덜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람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헛된 우상이나 인간, 힘과 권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청년들 멕시코, 미국 일정 중에 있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일정 감당하게 하시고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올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받으시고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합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